지금 객리단길 가고 있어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여기는 시내.
여기는 시내, 전주 시내.
<laughs> 전주 객사라고 그래. 시내 그거 하고 시골이나 그렇게 하는 거야.
아, 그래? 다시 해야겠다. 여기는 전주 객사. 지금 보는 게 전주 객사예요. 그래서 일로 쭉 가면 전주 한옥마을이고 여기는 객사. 아니야. 여기에는 애완동물 출입금지.
들어가 뭐야? 들어가, 그렇지. 들어가, 저기 들어가야 돼.
알로 들어가야 돼?
아니 여기.
알로 들어가야 돼? 아,
그냥 보여주는 거야. 이래서 객사, 여기가 객사가 있어.
객리단길은 이쪽으로 들어가야 된대요. 아, 여기 객사길 써있네.
응, 객사. 그러잖아. 영화의 거리. 앞에 차와 조심해, 조심해.
아, 우와, 우와.
밤 되면 그 위에서 불 나와.
아, 이렇게 위에 여기도 불이 나온대요, 이렇게.
전 해가 지면.
해가 지면. 또 여기가 객사길.
여기가 먹자고.
여기가 먹자골목이래요. 뭔가 되게 부산 영화거리랑 비슷하다.
맞아.
응. 그, 남포동. 남포동 엄청 먼데. 남포동 멀어. 경리단길 하늘 너무 맑아요. 잠시 하늘 감상.
색깔이 시작한다.
객리단길이 진짜 커요. 그러니까.
아니, 여기 갱단길 아니야.
여기는 객리단길 아니에요?
<laughs> 여긴 아닙니다.
세상에나.
<laughs> 여기 그냥 객사의 한 도로?
여긴 어디죠, 그러면?
<laughs> 여기는 이제 스포츠 브랜드가 많은 살 수 있는.
객사의 그냥 한 도로라고 하네요. 퓨마! 퓨마 있어요, 여러분들. 퓨마.
이쪽 먼저 이리 이리.
야, 퓨마 30에서 50% 세일하는데?
그런가?
왜? 방탄 저 가고 싶어.
방탄소년단이 보인다.
<laughs>
예. 예. 저거는 세일 안 하겠죠? 헉, 방탄 광고 나와요. 우린 지금 카페를 찾고 있어요. 카페. 객리단길에 예쁜 카페가 많다고 해서 카페. 날씨 너무 좋아.
안 들었다.
햇빛 이거 찍어야 돼, 이런 거 진짜.
그리고 이 꺾음이 저 갱단길이야. 이 여기 라인이. 근데 우리가 갈 카페는 도로 끝에. <laughs> 완전 끝에. 근데
날씨 너무 좋다.
그렇게 해서 언니 알지.
응, 돼.
그 커피 큐브에 우유 이렇게 담는 그 감성적인 샷 해가지고 그 쪼르륵 한수 ASMR로 해서 맨 앞에 사람 해야 한다고.
어차피 이거는.
그래서 한 명 그 커피 마셔야 돼. <laughs> 감성. 아, 우리 이따 떡볶이 먹을래?
그럴까? 여기 다시 가고 싶은 다가동 떡볶이?
응, 나 안 가봤어. 근데 떡볶이 맛있으니까.
맞아. 하루에 1일 1떡 해야지.
여기도 좋아. 여기는 낮에는 그냥 음료수 팔고 저녁에는 술이랑 껴.
이건 뭐야? 우와. 구스 아일랜드. 오리가 이렇게 나와 있어. 전주 미래유산이래.
어, 내가 가자는데 여긴데 카페. 어떻게 여기 말고 다른 데 한번 갔다 와볼래?
아니야.
아니면 여기서 그냥 할래?
여기 하자.
예쁘지?
여러분들 오늘 갈 카페는 바로 요 코디얼 레시피라는 카페예요. 너무 예쁘죠?
안에는?
너무 예뻐. 들어가 보겠습니다. 인테리어 너무 예쁘다. 전신 거울 있어. 너무 날씬하게 나와. 일단 자리를 잡을까요? 그리고 중요한 건 여기 코드가 다 있어가지고 엄청 좋네. 우리 여기 앉을까? 어디 앉지? 좀 시켜야 되지. 뭐 먹자? 메뉴.
코디얼 소다 뭐 들어간 거예요?
코디얼 소다요?
네.
여기 보시면요. 여기 맛이 있어요. 여기서 선택하시는 거예요.
아, 이거 약간 탄산 있는 거예요?
네네, 소다는 탄산이에요.
아, 에이드 같은 그런 건가 보다.
나 소다 할까? 그러면은 뭐 아까 복숭아 자두? 뭐가 제일 잘 나가나 물어보자. 코디얼은 수제로 만든 계절, 아, 여기 있다.
자몽 이런 거 먹었니? 자몽 맛있을 것 같은데?
코디얼은 수제로 만든 자료, 계절 과일청 음료를 자칭하며.
자몽 먹어.
자몽? 그래, 그래.
자몽 코디얼 소다 하나랑요.
네, 자몽 소다요.
더치 큐브 연유 라떼요.
네, 더치큐브 연유 라떼요. 11,000원 결제드릴게요. 드시고 가시죠.
네. 이렇게 아이패드에도 있고. 어디 앉을까? 너무 예뻐. 이거 진짜 사진 찍기 진짜 잘 나오겠다. 여기 앉자, 여기 앉아.
저 무슨 테이블
응. 이거 그리고 앉기가 이런 건데? 여기 앉자, 여기.
여기? 나 그때도 여기 앉았는데.
응, 여기 앉자. 아, 여기 와봤었어, 너?
근데 여기 자리에 앉았어. 카페 전.
너 여기 앉아. 난 여기 앉아.
근데 그때 내가 여기 엄청 앉았을 때 했거든. 그때 여기 풀이 많아가지고.
아. <laughs> 여기는 코디얼 레시피라는 카페예요. 인테리어가 너무 예쁘죠?
내 방도 이렇게 꾸며놓고 싶다. 나왔네요. 제 친구가 맛있는 거 사줬어요. 너무 예뻐. 여기 하리보 젤리도 줘요. 이게 소다?
응. 아래 것도 잘 저어 먹었지.
너무 예쁘다. 이게 연유 라떼. 대박. 먹는 방법을 이렇게 따라서.
어? 반만.
반만.
왜냐면 얼음이 천천히 녹으니까.
너무 예쁘다.
아, 맞다. 사진 찍었어야 되는데.
진짜.
찍었어. 미안해. 진짜 미안해. 진짜 내가 빨리 갈게. 내가 진짜 미안해. 내가 진짜, 진짜 내가 미안해.
지금 제 친구가 사진을 찍고 있는데 잘못 나왔다고 저 먹다가 지금 뺏겼어요. <laughs> 그리고 오늘은 제 친구 파우치를 여기서 털 예정이에요. 그 파우치 영상은 제가 따로 편집을 해서 올릴 예정이니까 꼭 보러 와주세요. 마셔볼게요. 너무 맛있어.
운 같은 소리 하네.
<laughs>
<laughs> 아, 운 같은 소리 하네.
Thank you thank you. 제 친구가 저 되게 잘 챙겨주죠. 착한 친구예요. 자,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 자몽이 달아요. 이 숟가락으로 여기 있는 이 자몽을 이렇게 퍼서 나 자몽 이렇게 달달한 거 처음 봐. 이나야, 이거 먹어봐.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한번 먹어봐. 진짜 엄청 달아. 막 셔?
아우, 응. 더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맛있다.
맛있는데?
씹은 거 맛있다.
응, 씹어야지 맛있어. 잘 시킨 것 같아요. 잠깐 이거, 오, 괜찮네? 오, 이렇게 원하는 것들 가져와서 넣어가지고 떡볶이를 직접 만들어 먹는 거예요. 모자라면 또 갖고 오면 돼요. 놀 데가 없다. 이걸 잠깐 냅두자. 오뎅을 여기다가 쑥. 맛있겠다. 컵밥을 비워볼게요.
밥이 조금밖에 없어가지고.
나 컵밥 있는 거 처음 봐.
덮밥이래. 데리야끼 소스랑 마요네즈 소스 넣어가지고. 밥이 부족해.
짜지?
너무 짜. 밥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떡볶이 보글보글 끓고 있어요.
너도 지금
오뎅 맛있다.
뭐라고?
오뎅 맛있다. 근데 지금 튀김이 너무 없어. 다 팔렸어.
응. 사람 없어서 그런가 봐. 사람 없어서 안 채워놔서.
진짜 맛있어. 저는 이제 버스를 타러 또 전주 버스터미널에 왔습니다. 왜? 왜? 지웅아. 아유, 내 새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하몽 냄새나지, 하몽이.
하몽아, 지웅이한테 인사해. 지웅아, 안녕. 내 냄새 잘 맡고 있니? 나는 네 냄새를 많이 맡았어. 그래서 지금 너가 가고 나는 너무 슬퍼서 이제 잠에 들 거야. 너도 나 그만 찾고 꿀잠 자렴. 안녕, 다음에 보자. 안녕.